자, 오늘은 아, 기체도 밑에 있었는데 아, 딱콩 소리가 들리는 관계로 광명 동굴 이륙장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칠 번 버스를 타고 소각장에서 내려서 한번 앞쪽으로 걸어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소각장이 있고요. 시커먼 시설물 옆에가 매표소입니다. 동굴. 뭐, 요 앞쪽에 나무하고 시설만 없으면은 요 위에서 시도를 해봄직한데 일단 바람도 애매하고 걸리는 게 많습니다. 광명동굴입니다. 자, 동굴 전망대에서 노두바위 쪽으로 가는 길이 막혀 있어 갖고 다시 내려와서 노두바위를 지나서 조금 더 가서 노두바위 근처로 올라가는 길이 나져 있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광명 동굴 이륙장인데, 야, 여기만 쳤습니다. 저 앞을 정리를 하나도 안 했네. 어, 큰일 났네. 톱도 없는데. 아, 곤란하네. 자, 톱이 없어서 대충 발로 밟아서 정리를 했습니다. 가운데 나무도 유연한 거라서 넘어가긴 하네요. 자, 오늘은 일찌감치 나와봤는데 사격을 하는 관계로 여기 동굴로 왔습니다. 자, 뭐, 주변이 환경이 점점 나빠지기 때문에 무지하게 좋을 때 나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사격을 하는 관계로 동굴 이륙장에서, 광명동굴 이륙장에서 이륙을 했습니다. 아, 이 풀도 안 잘라갖고, 자, 톱도 없고 그래서 밟아서 겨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